귀를 보면 성격이 보인다. 위치와 모양으로 알아보는 특징과 성향. 귀의 모양과 성격 사이의 관계는 오랜 전통의 인상학에서 다루어져 왔습니다. 귀의 크기, 모양, 각도, 귓불의 형태 등을 통해 사람의 성격을 해석하려는 시도가 이루어졌습니다. 예를 들어 큰 귀를 가진 사람은 지혜롭고 포용력이 강하며 작은 귀는 신중하고 내향적인 성향을 보일 수 있습니다. 둥근 귀는 온화하고 사교적인 성격을, 뾰족한 귀는 창의적이고 빠른 사고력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또한 긴 귓불은 안정성과 인내심을, 얇고 짧은 귓불은 감정적 불안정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귀의 각도와 위치도 중요합니다. 앞으로 기운 귀는 호기심이 많고 개방적이며 뒤로 기운 귀는 신중하고 보수적일 수 있습니다. 대칭적인 귀는 균형 잡힌 성격을 나타내고 비대칭적인 귀는 내외부적 갈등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상학적 해석은 과학적 사실보다는 전통적 신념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외모와 성격의 관계를 탐구하는 흥미로운 관점을 제공합니다. 감사합니다.